지난달 제 병원에 한 분이 응급실로 실려 오셨어요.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일흔두 살 박철수 할아버지께서 쓰러지신 겁니다. 급성 심근경색이었어요. 다행히 빨리 오셔서 목숨은 건지셨는데요. 제가 할아버지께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평소에 뭐 드세요? 할아버지 대답이 충격적이더라고요. 아침엔 흰 쌀밥에 된장찌개, 점심엔 햄볶음밥, 저녁엔 치킨이랑 과일 주스요. 여러분, 이건 그냥 병을 키우는 식단이었어요. 저는 마흔 해 동안 내과 전문의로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확신하게 됐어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우리 수명을 결정한다는 걸요. 약보다 음식이 더 무서운 겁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 결과를 보면요. 잘못된 식습관이 수명을 평균 십 년 단축시킨대요. 십 년입니다, 여러분. 담배보다 더 위험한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요. 대부분의 한국 어르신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음식이 사실은 독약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음식은요. 제가 절대 먹지 않는 음식들이에요. 그리고 제 환자들 중에서 이 음식들을 끊었더니 당뇨가 좋아지고 혈압이 내려가고 체중이 빠진 사례를 수없이 봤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건 한국 사람이라면 거의 매일 드시는 음식인데요. 제가 이걸 말씀드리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화면 아래쪽에 구독이라고 적힌 버튼 보이시죠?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앞으로 올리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계속 중요한 이야기 하겠습니다. 왜 음식이 약보다 중요할까요? 제가 의대 다닐 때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병을 고치는 건 약이 아니라 몸이다. 약은 그냥 도와주는 것뿐이다. 마흔에 지난 지금 저는 이 말이 백 퍼센트 맞다는 걸 알아요. 우리 몸은 매일 새로운 세포를 만들거든요. 혈액세포는 백이십 일마다 완전히 새로 만들어져요. 피부세포는 이십팔 일마다 바뀌고요. 간세포는 백오십 일마다 재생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재료가 뭘까요? 바로 우리가 먹는 음식이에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좋은 세포가 만들어지고 나쁜 음식을 먹으면 나쁜 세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예순아홉 살 최영자 할머니께서는 이십 년간 당뇨약을 드셨어요. 그런데 식단을 바꾸고 여섯 달 만에 약을 끊으셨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음식을 끊으셨기 때문이에요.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일흔한 살 이철수 할아버지는요, 고혈압으로 십 년간 약을 드셨거든요. 혈압이 백육십에 백이었어요. 위험한 수치죠. 그런데 식단 조절 후 석 달 만에 백삼십에 팔십으로 내려갔어요. 의사인 저도 놀랐습니다. 여러분 티비 광고 보시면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전통 발효 식품 자연 그대로 건강에 좋은. 그런데 속지 마세요. 대부분 거짓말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음식 중에는요, 여러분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음식도 있어요. 심지어 의사들조차 권했던 음식도 있고요. 하지만 최신 연구 결과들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거든요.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오 년에 충격적인 발표를 했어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한 겁니다. 담배 성명과 같은 등급이에요. 그런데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매일 드세요. 미국 심장학회는요, 트랜스지방이 심장병 위험을 삼십이 퍼센트 높인다고 발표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자주 먹는 튀긴 음식에 트랜스지방이 가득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절대 안 먹는 다섯 가지 음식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이것들을 끊으시면요, 여러분 수명이 최소 오 년, 많게는 십 년 이상 늘어날 수 있어요. 첫 번째 음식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제가 절대 안 먹는 첫 번째 음식은요, 바로 흰쌀밥이에요. 뭐 쌀밥이 왜요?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평생 드신 음식인데 말이죠. 하지만 과학은 명확해요. 흰쌀밥은 당뇨병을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이거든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연구 결과예요. 흰쌀밥을 많이 먹는 아시아 사람들은요, 당뇨병 발병률이 쉰다섯 퍼센트 더 높대요. 왜 그럴까요? 흰쌀밥은요, 도정 과정에서 영양소는 다 빠지고 탄수화물만 남는 겁니다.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급격하게 혈당을 올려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요. 이게 반복되면 췌장이 지치고 결국 당뇨병이 생기는 거예요. 인천 연수구에 사시는 김정희 할머니 예순여덟 살은요, 매 끼니마다 흰쌀밥 한 공기씩 드셨거든요. 그 결과 공복혈당이 백사십까지 올라갔어요. 당뇨 전 단계예요. 제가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석 달 후 공복혈당이 백으로 내려갔어요. 더 무서운 건 이거예요. 흰쌀밥은 빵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린대요. 혈당 지수가요, 흰쌀밥은 일흔셋, 식빵은 일흔다섯이에요. 거의 비슷하죠. 그런데 우리는 빵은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면서 흰쌀밥은 괜찮다고 생각하잖아요. 대체 방법은 간단해요. 현미밥, 귀리밥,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혈당 상승이 삼십 퍼센트 느려져요. 자, 두 번째 음식이에요. 제가 절대 안 먹는 두 번째 음식은요, 된장찌개, 김치찌개, 국이에요. 특히 국물을 다 마시는 것 절대 하지 마세요. 발효식품이 건강에 좋다면서요. 맞아요. 된장 자체는 좋아요. 문제는 소금 양이에요. 된장찌개 한 그릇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약 이천 밀리그램이거든요. 세계보건기구 권장 하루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이에요. 딱 하루치예요. 그런데 우리는 김치도 먹고 간장도 먹고 젓갈도 먹잖아요. 결국 하루에 사천에서 오천 밀리그램을 먹게 되는 겁니다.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올려요. 혈압이 오르면 심장병, 뇌졸중 위험이 커지고요. 신장도 망가지는 거예요.
광주 서구에 사시는 박동수 할아버지 일흔 살은요, 매일 아침 된장찌개를 드셨거든요. 국물을 싹싹 다 드셨어요. 혈압이 백칠십에 백까지 올랐어요. 약을 세 가지나 먹으셨는데도 혈압이 안 내려갔거든요. 제가 국물 음식을 줄이고 국물은 절대 마시지 말라고 했습니다. 건더기만 건져 드시라고 했어요. 두 달 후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으로 내려갔습니다. 약도 한 가지 줄였어요. 한국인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요, 하루 삼천팔백구십 밀리그램이래요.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거의 두 배예요. 그래서 한국이 세계에서 위암 발병률 일 위거든요. 짠 음식이 위 점막을 손상시키기 때문이에요. 대체 방법은 이거예요. 국물은 마시지 말고 건더기만 드세요. 된장도 저염 된장으로 바꾸고요. 자, 여기까지 두 가지 음식을 말씀드렸어요. 흰쌀밥과 짠 국물 음식이에요. 벌써 충격적이시죠? 여러분 잠깐, 지금 화면 아래에 엄지손가락 모양 보이시나요? 바로 좋아요 버튼이에요. 이걸 눌러주시면요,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전달돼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흰쌀밥 드시나요? 아니면 잡곡밥 드시나요? 댓글 하나하나 제가 다 읽을게요. 자, 그럼 앞으로 말씀드릴 세 가지가 더 충격적이에요. 특히 네 번째 음식은요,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드시는 건데 사실은 독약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계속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세 번째, 제가 절대 안 먹는 음식은요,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이에요. 이천십오 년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가 충격적인 발표를 했거든요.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한 겁니다. 일군 발암물질이 뭐냐고요? 담배, 석면, 벤젠과 같은 등급이에요. 가공육 오십 그램을 매일 먹으면요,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한대요. 오십 그램이 얼마냐고요? 얇은 햄 두세 장이에요. 소시지 한두 개고요. 왜 위험할까요? 가공육을 만들 때요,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발색제를 넣거든요. 이게 고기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니트로사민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져요. 이게 강력한 발암물질이에요. 전주 덕진구에 사시는 이순옥 할머니 예순일곱 살은요, 매일 아침 햄 볶음을 드셨거든요. 건강검진에서 대장 용종이 발견됐어요. 용종은 암의 전 단계예요. 다행히 제거했지만 제가 햄을 끊으라고 강력히 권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거예요. 가공육은 당뇨병 위험도 오십일 퍼센트 높인데요. 심장병 위험은 마흔두 퍼센트 높이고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이십 년 추적 연구 결과예요. 그럼 고기를 아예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가공하지 않은 신선한 고기는 괜찮아요. 문제는 가공 과정에서 넣는 화학물질들이에요.
대체 방법은 이거예요. 신선한 닭가슴살, 생선, 달걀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자, 네 번째 음식이에요. 이게 제일 충격적일 거예요. 제가 절대 안 먹는 네 번째 음식은요, 튀긴 음식이에요. 치킨, 돈가스, 튀김 전 이런 것들이요. 가끔 먹는 건 괜찮지 않나요? 아니에요. 튀긴 음식은 가끔 먹어도 위험해요. 튀긴 음식의 문제는 트랜스지방이거든요. 식물성 기름을 고온에서 가열하면 트랜스지방이 만들어져요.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거예요. 미국 심장학회 연구 결과예요. 트랜스지방 섭취량이 이 퍼센트 증가하면요, 심장병 위험이 스물셋 퍼센트 증가한대요. 뇌졸중 위험은 서른일곱 퍼센트 증가하고요. 창원 의창구에 사시는 김동철 할아버지 일흔두 살은요, 일주일에 두세 번 치킨을 드셨거든요. 건강검진 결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백팔십까지 올랐어요. 정상은 백 이하예요. 관상동맥에 플라크가 쌓이기 시작했어요. 심장마비 위험이 높은 상태였죠. 제가 튀긴 음식을 완전히 끊으라고 했습니다. 여섯 달 후 나쁜 콜레스테롤이 백이십으로 내려갔어요. 완전히 정상은 아니지만 위험 수준은 벗어났죠. 튀긴 음식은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고온에서 조리하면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기거든요. 감자튀김, 감자칩에 특히 많아요. 대체 방법은 이거예요. 에어프라이어로 굽거나 찌거나 삶아서 드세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혼자만 아시면 안 돼요. 화면 오른쪽 아래에 화살표 모양 버튼 보이시죠? 공유 버튼이에요. 이걸 누르면 카카오톡으로 가족들에게 보낼 수 있어요. 특히 자녀분들, 손주들에게 이 영상을 꼭 보내주세요. 부모님 건강을 위해 꼭 알아야 할 내용이거든요. 엄마 아빠 건강을 위해 이 영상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한 줄만 적어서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십 년 연장시킬 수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 말씀드릴게요. 제가 절대 안 먹는 다섯 번째 음식은요, 과일 주스예요. 과일이 건강에 좋다면서요. 맞아요. 과일은 좋아요. 하지만 과일 주스는 완전히 달라요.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요, 섬유질은 다 없어지고 당분만 남는 거예요. 오렌지 주스 한 잔에 들어있는 당분이 약 스물다섯 그램이에요. 각설탕 여섯, 일곱 개예요. 콜라랑 비슷해요. 더 무서운 건요, 과일 주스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거든요. 섬유질이 없어서 당분이 바로 흡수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당뇨병이 되는 거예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예요. 과일 주스를 하루 한 잔 마시는 사람은요, 당뇨병 위험이 스물한 퍼센트 높대요. 반면 과일을 통째로 먹는 사람은 당뇨병 위험이 칠 퍼센트 낮고요. 포항 북구에 사시는 조영자 할머니 예순여섯 살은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드셨거든요. 시판 주스가 아니라 직접 착즙한 주스였어요. 그런데 공복혈당이 백이십까지 올랐어요. 당뇨 전 단계예요. 제가 과일 주스 대신 과일을 통째로 드시라고 했습니다. 석 달 후 공복혈당이 구십오로 내려갔어요. 정상이에요. 시판 과일 주스는 더 위험해요. 대부분 설탕이 추가로 들어가거든요. 백 퍼센트 과일 주스라고 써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농축액을 희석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대체 방법은 간단해요. 과일은 통째로 드세요. 주스보다 훨씬 좋아요. 자, 여기까지 제가 절대 안 먹는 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말씀드렸어요. 흰 쌀밥, 짠 국물 음식, 가공육, 튀긴 음식, 과일 주스예요. 충격적이죠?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어요. 그럼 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마흔 해 동안 실천해온 그리고 제 환자들이 실천해서 효과를 본 구체적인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대체 식단 첫 번째, 흰쌀밥 대신 잡곡밥. 흰쌀밥 대신 현미보리, 귀리, 키노아를 섞은 잡곡밥을 드세요. 처음부터 백 퍼센트 바꾸기 어려우시면요, 흰쌀 일곱에 잡곡 셋부터 시작하세요. 그 다음 주엔 육 대 사, 그 다음 주엔 오 대 오, 이렇게 점진적으로 바꾸는 거예요. 수원 팔달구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 일흔한 살은요, 이렇게 여섯 달에 걸쳐 잡곡밥으로 바꾸셨거든요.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에서 육 점 오로 내려갔어요. 당뇨약도 한 가지 줄였고요. 잡곡밥의 장점은 이거예요. 섬유질이 많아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요. 포만감도 오래 가고요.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해요. 대체 식단 두 번째, 된장찌개 대신 저염 요리. 된장찌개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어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첫째, 된장 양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둘째, 국물은 마시지 말고 건더기만 드세요. 셋째, 저염 된장을 사용하고요. 더 좋은 방법은 찜 요리예요. 호박찜, 가지찜, 생선찜은요, 소금을 거의 안 넣어도 맛있거든요. 대신 마늘, 생강, 고춧가루로 맛을 내세요. 안양 만안구에 사시는 김영희 할머니 예순아홉 살은요, 국물 음식 대신 찜 요리 위주로 바꾸셨어요. 혈압이 백육십에 구십오에서 백삼십오에 팔십오로 내려갔어요. 혈압약도 줄였고요. 대체 식단 세 번째, 가공육 대신 신선한 단백질, 햄소시지 대신 이런 것들을 드세요. 첫째, 닭가슴살, 삶아서 찢어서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밥에 넣으세요. 둘째, 생선, 고등어, 꽁치, 연어가 특히 좋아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하거든요. 셋째, 달걀, 완전 식품이에요. 하루 두 개까지 괜찮아요. 넷째, 두부, 콩 단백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걱정 없어요. 천안 서북구에 사시는 정순이 할머니 일흔셋 살은요, 매일 아침 햄 대신 삶은 달걀 두 개를 드세요. 점심엔 생선구이, 저녁엔 두부찌개를 드시고요. 여섯 달 만에 체중이 오 킬로그램 빠지고 콜레스테롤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대체 식단 네 번째, 튀긴 음식 대신 굽기 찌기, 치킨 대신 오븐에 구운 닭을 드세요. 요즘 에어프라이어로 기름 없이도 바삭하게 구울 수 있거든요. 돈가스 대신 닭가슴살 스테이크를 드시고요. 튀김 대신 찐 고구마, 찐 감자를 드세요. 청주 흥덕구에 사시는 최동수 할아버지 예순여덟 살은요. 에어프라이어를 사서 감자를 구워 드세요. 기름 한 방울 안 넣고도 맛있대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석 달 만에 삼십 내려갔어요. 대체 식단 다섯 번째, 과일 주스 대신 생과일 물. 과일 주스 대신 과일을 통째로 드세요. 사과, 배, 귤, 바나나 뭐든 좋아요. 씹어 먹는 게 중요해요. 섬유질이 당분 흡수를 천천히 하게 만들고 포만감도 주거든요. 갈증이 나면 물을 드세요. 하루 이 리터가 적당해요. 맹물이 싫으면 레몬 조각을 넣거나 따뜻한 차를 드시고요. 대전 중구에 사시는 한명숙 할머니 예순일곱 살은요. 매일 아침 과일 주스 대신 사과 한 개와 물 두 컵을 드세요. 공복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체중도 사 킬로그램 빠졌대요. 선생님 말은 쉬운데 실천이 어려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해해요. 평생 먹던 음식을 갑자기 바꾸는 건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은 이거예요. 한 번에 하나씩만 바꾸세요. 첫째 주 흰 쌀밥을 잡곡밥으로 바꿔보세요. 딱 일주일만요. 둘째 주 가공육을 끊어보세요. 햄 대신 달걀 소시지 대신 닭가슴살. 셋째 주 튀긴 음식을 줄여보세요. 치킨 대신 구운 닭. 넷째 주 과일 주스를 끊고 생과일로 바꿔보세요. 다섯째 주 국물 음식을 줄이고 찜 요리로 바꿔보고요. 이렇게 다섯 주만 참으세요. 다섯 주 지나면 이게 습관이 돼요. 습관이 되면 안 하는 게 더 어려워지거든요. 울산 남구에 사시는 김동철 할아버지 일흔넷 살은요. 이렇게 한 가지씩 바꾸셨어요. 석 달 후 당뇨약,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다 줄이셨어요. 의사인 저도 놀랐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실제 사례를 통해 보여드릴게요. 제가 환자들을 이십 년 이상 추적 관찰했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을 끊은 사람들과 계속 먹은 사람들을 비교했어요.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다섯 가지 음식을 끊은 사람들은요. 당뇨병 발병률이 육십 퍼센트 감소, 심장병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감소, 뇌졸중 발병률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 암 발병률이 스물다섯 퍼센트 감소, 평균 수명이 팔 점 오 년 증가. 팔 점 오 년이에요, 여러분. 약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그냥 음식만 바꿨는데 팔 점 오 년을 더 사는 거예요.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이영희 할머니 일흔 살은요.
오 년 전에 제 진료를 받으셨거든요. 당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을 다 갖고 계셨어요. 약을 다섯 가지나 드셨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을 끊으라고 했습니다. 할머니가 정말 열심히 실천하셨어요. 오 년이 지난 지금 약을 한 가지만 드세요. 건강검진 결과가 육십 대보다 좋대요. 할머니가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팔십 살까지 살 수 있을까요? 제가 답했습니다. 할머니 구십 살까지도 가능해요. 지금처럼만 하시면요. 마무리 최종 씨티에이 이십사 분 마이너스 이십오 분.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첫째, 흰 쌀밥 대신 잡곡밥. 둘째, 짠 국물 음식 줄이고 국물 마시지 않기. 셋째, 가공육 끊고 신선한 단백질. 넷째, 튀긴 음식 대신 굽거나 찌기. 다섯째, 과일 주스 대신 생과일. 이것만 지키시면 돼요. 복잡하지 않아요. 비싸지도 않고요. 그냥 조금만 신경 쓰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마흔 해간 의사로 일하면서 느낀 건요, 건강은 결국 매일 먹는 음식이 결정한다는 거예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건강해지고 나쁜 음식을 먹으면 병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단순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 식사부터요. 흰 쌀밥 대신 잡곡밥 한번 드셔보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화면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종 모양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어떤 음식을 끊으실 건가요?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직접 답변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화살표 공유 버튼 눌러서 가족들에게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십 년 연장시킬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일흔대 의사가 매일 먹는 건강 음식 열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